여러분 안녕하세요. 공간의 흐름을 바꾸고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풍수의 지혜를 전해드리는 대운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월요일, 음력으로는 오월 이십팔 일 계해일입니다. 이날은 평소보다 훨씬 강력한 기운이 흐르는 날로 단 두 개의 유리컵과 맑은 물 한 잔씩만으로도 대운을 끌어올릴 수 있는 풍수 개운의 날입니다. 계해일은 하늘의 기운인 계수와 땅의 기운인 해수가 만나는 날입니다. 오행으로 보면 수의 기운이 겹겹이 쌓여 극대화되는 날이죠. 즉, 오늘은 물과 관련된 모든 행동이 운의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그 흐름을 어디로 흘려보내느냐에 따라 복이 들어오기도 빠져나가기도 하는 날입니다. 풍수에서 물은 곧 돈이고 복이며 에너지의 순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수의 기운이 강한 날에는 그 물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운세 전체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는 결정적인 타이밍이 되죠. 오늘 여러분께 제안드릴 개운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투명한 유리컵 두 개, 그리고 정수된 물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아침이 되면 깨끗한 유리컵 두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컵은 반드시 투명한 유리컵이어야 합니다. 불투명하거나 색이 있는 컵은 기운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컵 안에는 반드시 정수된 물이나 끓여서 식힌 물을 채워주세요. 물 자체가 가진 맑음과 순수함, 그것이 오늘 운의 질을 결정짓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제 첫 번째 유리컵은 현관 근처에, 두 번째 유리컵은 침실 안 화장대 위에 놓아주세요. 왜 이 두 곳일까요? 먼저 현관은 집안의 기운이 들어오고 나가는 입구입니다. 좋은 기운도 나쁜 기운도 모두 이 문을 통과해 우리 삶 속으로 들어옵니다. 이때 현관 옆에 맑은 물이 담긴 유리컵을 하나 놓아두면 그 물이 외부의 탁한 기운을 흡수하고 좋은 기운만 걸러서 우리 집 안으로 들여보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운의 정수 필터를 설치하는 것과 같은 개념입니다. 단 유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현관에 물컵을 두실 때는 신발장 위나 바닥 근처는 피해 주셔야 하는데요. 신발에서 나오는 잡기와 먼지, 냄새는 물의 기운을 흐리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관 옆 벽면 또는 탁자 위처럼 깨끗한 공간에 조용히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화장대에 두는 물컵은 자신의 내면 에너지, 즉 감정, 자존감, 대인운과 연결된 정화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는 화장대 앞에서 보내게 되죠. 이곳에 맑은 물을 배치하면 불필요한 감정, 쌓인 스트레스, 그리고 흐릿한 자기 이미지를 정리해주고 내면의 매력, 판단력, 자신감을 다시금 깨우는 풍수적 작용이 일어납니다.
특히 계해일처럼 감정과 직관이 민감해지는 날에는 화장대 물컵 하나로도 하루의 감정 흐름이 달라질 수 있을 정도로 기운의 영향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 개운법은 아침에 두 컵 모두 세팅해 주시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 한 번 더 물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물이 탁해졌거나 먼지가 떠 있다면 그날 들어온 나쁜 기운을 다 받아낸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럴 땐 그 물은 베란다 쪽 화분이나 마당의 흙 위에 천천히 부어주시면 되고 유리컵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다시 채워두셔도 좋습니다. 단, 물은 반드시 다음날 아침에 모두 비워주시고 컵도 깨끗하게 정리한 뒤 원래 자리로 돌려놓아 주시는 것이 기운 정리의 마무리입니다. 이 개운법은 작고 간단한 실천이지만 하루 동안 집안의 외부와 내부를 동시에 정화하고 재물운과 대인운, 감정운까지 아우르는 풍수의 정수가 담긴 실천법입니다. 여러분, 계해일은 수의 기운이 넘치는 날입니다. 그 흐름을 제대로 붙잡고 정화하고 순환시켜야 비로소 대운의 문이 열립니다. 현관에 들어오는 기운을 맑은 물로 걸러내고 화장대에 머무는 내면의 기운을 정돈해 오늘 하루는 온전히 나에게 유리하게 기운이 흐르도록 만들어 보세요. 작은 물컵 두 개가 여러분의 삶 전체의 흐름을 바꾸는 시작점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러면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